제가 카페를 열어야겠다 시작해서 그러면 커피를 배워야 하니까 우선 알바부터 시작을 했어요. 가까운 알바 시작해서 거기서부터 해서 매니저 가고 매니저를 한 오 년 동안 하다가 그다음에 왠지 자만심이 붙었거든요. 이제 내 가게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독립을 해서 한 거였어요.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기본, 음, 인수 가게 인수 이래저래 하면 삼천? 네, 삼천. 근데 거기에 플러스 보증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장사가 뭐 번화가는 더 완전히 보증금이 크죠. 그다음에 이쪽은 안쪽으로 약간 들어왔거든요. 연희동. 이쪽은 보증금이 확실히 낮아요. 월세도 확실히 낮고. 음. 그런 인테리어 비용은 보증금이 약간은 좌우하기도 해요. 어. 내가 처음 창업을 할 때는 이 보증금이 얼마만큼 몫을 잡고 있냐. 그다음에 또 하나는 월세예요. 월세가 거의 막 잘 되는 데는 백팔십이거든요. 음, 백팔십이고 안 되는 데는 거의 한 약간 칠십 적은 평수 그 정도 돼요. 음. 근데 백팔십이라 해도 여기에는 고정비가 포함되지 않은 가격이에요. 고정비라 하면은 요즘에는 세스코 많이 하죠. 식당들. 세스코도 한 되게 오, 육만 원 들어가거든요. 그 다음에 이런 포스비도 들어가요. 이렇게 찍는 거 있죠. 그런 것도 고정비 지출이 만만치 않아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요즘에는 보안업체가 되게 있어요. 보안업체를 항상 해야 돼요. 이것도 오, 육만 원 해요. 그 다음에 자기 혼자 아니고 직원 한 명을 만약에 쓴다면 인건비도 들어가요. 그러면 이 월세 포함 이 고정비도 장난 아니거든요. 처음 자기가 생각할 때는 아, 보증금하고 그냥 인테리어 비용하고 월세 대략 어느 정도만 생각하면 내가 가게를 차릴 수 있겠다 하는데 막상 차려놓고 보면 이 나머지 꾸준하게 들어가는 그 비용을 무시 못해요. 그러니까 만일에 창업을 하게 된다? 그러면 인테리어 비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부수적인 거예요. 정말. 실질적인 건 내가 가게 운영하면서 들어가는 돈, 그게 더 중요해요. 이게. 음. 음, 컨셉은 사이드 메뉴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요. 어. 제가 여기에서 경험한 거로는 음료 가지고는 그렇게 특색 있게 많이 못해요. 음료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음료가 너무나 다들 바-, 비슷해요. 이제는 수준이 서로들. 그런데 이 플러스 옆에 사이드 메뉴가 특이한 게 있으면 그걸로 입소문이 나거든요. 약간은 좀 더 질이 좋거나 좀 더 특이하면 사람들이 이걸 찍어서 약간 광고를 이렇게 블로그에, 개인 블로그에 올려놓지, 음료 가지고서는 좀 입소문 나기가 확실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사이드 메뉴가 내가 중점적으로 어떤 거 하느냐에 따라 주방 세팅이 달라져요. 어. 내가 커피만 하겠다면 정말 실질적인 커피 기계에만 확실하게만 세팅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샌드위치 전문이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커피는 진짜 부수적인 거고 샌드위치에 필요한 그런 주방 시설 그런 게 더 확실히 들어가거든요. 어, 사이드 메뉴가 이꼬르 자기 개성이거든요. 확실히 자기 개성을 어떤 거 하느냐에 따라서 그렇게 음, 좀, 좀 그걸 고민 많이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메뉴 개발이 제가 좋아하는 거였어요. 제가 좋아하는 거. 그다음에 남편이 좋아하는 거. 그래야 뭐가 더 맛있는지 알아요. 그다음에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은 확실히 많이 먹어보거든요. 여러 가지 돌아다니면서. 그러면 맛 평가가 확실해져요. 어떤 건 맛있었고 어떤 건 맛없었는데 왜 맛있었는지를 알게 돼요. 그러면 그걸 그대로 자기 메뉴에 이렇게 담아내게 되거든요. 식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딱 이 가게 평수를 맞춰야 돼요. 테이블 수, 그다음에 저 오빠랑 저랑 능력을 봐야 돼요. 능력치, 경험치를. 저 같은 경우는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어, 두 사람만 일하기 때문에 메뉴를 많이 늘리지 않아요. 만일에 어떤 메뉴를 개발해서 집어넣었다 그러면 그 중에서는 또 어떤 메뉴를 빼기도 해요. 어, 약간 너무 많은 과부하 걸리면 안 되거든요. 하지만 이게 남을 따라하면 안 돼요. 보면 자기화 시켜야 되거든요. 이게 코미치식이라는 소리를 메뉴판에 제가 적거든요. 이게 똑같은 티라미수인데 코미치식 티라미수인 거예요. 그런 식으로 메뉴 개발은 그런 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여행 다니면서 맛있었던 기억을 그대로 적거나 기억을 했다가 제 가게로 와서 그걸 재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블로그로 한번 메뉴, 다른 사람들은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싹 한 여섯 군데 블로그나 잘 되어 있는 요리 레시피를 보고 나서 공통적인 게 있어요. 그중 공통적인 핵심 요소니까 그거 했다가 한번 만들어 봤다가 그걸 이제 자꾸 수정, 수정, 수정하다가 완성됐다 싶으면 이제 메뉴에 올리는 거예요. 건강한 맛있는 한 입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계약을, 부동산을 계약을 했는데 구청 가서 신고하려고 했더니 여기가 허가가 안 나는 데가 있어요. 네, 이게 부동산만 믿으시면 안 돼요. 부동산 믿으시면 안 되고요. 만일 어느 가게 자리를 봤다 하면은 그 가게 번지수를 확실하게 알아서요. 구청 가셔서 그 번지수 이름 대고 여기가 허가가 뭘로 났는지 용도 변경이 가능한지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네, 저는 부동산은 그렇게까지는 너무 네, 신뢰하지 마시고 자기가 직접 알아보시는 게 확실해요. 제가 이쪽을 연희동으로 오는 게 계기가 월세 부담감이 커서기도 해요. 하나는. 음. 매달 들어가는 돈이 월세가 높기 때문에 그만큼 장사가 잘 된다는 약간은 기반은 있죠. 그런 보증 같은 건 있죠. 하지만 그만큼 제가 열심히 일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되게 체력도 따라줘야 되고 여러 가지 시간 관리. 근데 거기에서 한 제가 한 테이크아웃점만 한 대략 칠 년이죠. 칠 년 일하다 보니까 너무 제 체력도 소진됐고 너무 정신적으로도 많이 소진이 돼서 약간 한적한 데를 원해서 연희동으로 오게 된 거예요. 한적한 데. 그런데 한적하다라는 뜻은 약간의 함정이 들어있어요. 한적하다는 이꼬르 수입이 적다는 거예요. 어. 수입이 적으면 그만큼, 그러니까 매달 만일에 번화가에서는 이만큼의 수입이 계속 들어왔어요. 그런데 한적한데 약간 시간적 여유가 있다 하면은 수입이 확 줄어요. 뭐 여기에는 들어가는 비용도 그만큼 준다는 건데 이 시간적인 이만큼 있다가 이렇게 들어오면 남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제가 한 시간에 번화가에서는 한 시간에 손님을 한 오십 명 받는다 치면 여기에서는 한 시간에 열 명 나와 있네요. 제가 가게를 하게 됨으로써 너무 뼈저리게 느낀 건 자기 관리가 철저하셔야 돼요. 어떤 걸 하든 바쁜 테이크아웃점을 하든 이런 한적한 약간은 주택가에서 하든 시간 관리, 자기 시간 관리 못하면, 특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늦게 열어도 되잖아요. 약간은 자기 마음대로 오픈할 수 있잖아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정해진 출퇴근 시간이 확실하잖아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자기 가게 같은 경우에는 내 마음대로 문을 열 수 있고 내 마음대로 가게 문을 닫을 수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오는 유혹이 커요. 되게 정신적으로 관리 잘 하셔야 돼요. 정신적으로. 그다음에 제가 여기 와서 또 하나는 운동을 하나 시작을 했거든요. 음.
너무 체력이 힘들더라고요. 내내 열두 시간을 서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앉아 있을 수가 없어요. 앉아 있다가도 손님이 들어오면 불시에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건 정해진 시간이 아니. 그러면 일어나서 움직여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앉아 있는 게 귀찮아, 귀찮고 차라리 서 있는 게 편할 수 있어요. 열두 시간을 서 있어야 되는데, 음, 이거 만만치 않거든요. 어. 이게 효율성을 무시하면 안 돼요. 어, 돈을 약간을 더 지불해서라도 남의 손을 빌려서 그만큼 시간이 절약되거든요. 그러면 그럼 내 시간을 쓸 수가 있어요. 어, 내가 식자재 직접 가서 하면 시간 약간 낭비되죠. 이래저래 교통 시간, 네, 교통비도 그렇고 내가 직접 봐야 하니까 체력도 그렇고. 근데 차라리 약간 몇백 원 더 비싸더라도 남한테 차라리 주문해서 얼른 쳐내는 것도 좋아요. 직원의 효율성도 있어요. 돈 아끼다가 직원을 만일에 안 쓰고 자기 혼자 하잖아요. 그러면 너무 쉽게 지치긴 해요. 차라리 몇 시간이라도 잠깐 시간을 직원한테 맡기고 자기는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한다거나, 그다음에 사장 놀이는 절대 하지 마세요. 네. 망하는 가게 봤어요. 사장 놀이 하다가 망해요. 맨 처음에는 자기가 사장이 되고 싶거든요. 가게 하나 운영하고 싶어요. 했어요. 근데 그게 놀이가 되는 수가 있어요. 한 이, 삼 개월 하다 보면 지치거든요. 재미가 없어요. 뻔해요. 그러다 보면 자꾸 자리를 비우게 돼요. 네. 그게 딱 사장 놀이, 놀이에요. 일 년간은 자기가 진짜 죽자 사자 붙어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어느 정도 틀을 만들어 놓고 그래야만 이게 사계절을 완벽하게 자기가 한번 경험해 봐야 돼요. 이게. 네. 사장 놀이 했다가는 큰 코 다치니까 일 년간은 죽자 사자 매달렸다가 정말 어느 정도 경험치가 하면은 차라리 직원한테 이렇게 약간 살짝 맞춰놓고 자기는 빠진다거나. 아.